싱싱한 물미역은 육백 그램이에요. 뿌리 부분을, 어, 억센 부분을 가위로 이렇게 잘라버렸어요. 그리고 데치지 않고, 어, 물을 끓여서 여기다가 부어서 치대어서, 어, 이물질을 제거 후, 어, 맛있게 무쳐보도록 할게요. 물 일 점 오 리터 정도 냄비에다 붓고 천일염 한 큰술을 넣고 이렇게 녹여줘요. 이 물을, 어, 미역에다가 붓고 치댈 거예요. 물이 팔팔 끓으면 뿌리 부분만, 이렇게 억센 부분만 살짝 한 삼십 초 정도 데쳐줍니다. 뿌리 부분은 억세기 때문에 이렇게 됐어요. 이 정도. 끓는 물을 이렇게 부어줘요. 물미역에다가. 고무장갑을 끼고 바락바락 주물러 줍니다. 이렇게 하면 이물질이 이렇게 누렇게 많이 나와요. 이렇게 하면 깨끗이 먹을 수가 있겠죠. 좀 뜨거워요. 뜨거우면 이렇게 손으로 좀 이렇게 하면서 헹궈줍니다. 이렇게 하면 이 줄기 부분이 아주 부들부들 이렇게 연해요. 부들부들 이렇게 연해서 먹기가 좋아요.
쫙 훑어서 물기를 빼주고, 무 삼백 그램은 채를 썰어 줄게요. 무채에다가 고운 소금이에요. 삼분의 이 큰술 넣고, 매실액이에요. 하나 반 넣고 식초 두 큰술 정도. 잠시 둘게요. 양념 준비할 동안 홍고추 두 개랑 청양고추 작은 거예요. 두 개 하고 쪽파 서너 개 작은 거 이렇게 해서 썰어서 넣을 거예요. 파 먼저 송송 썰어 줄게요. 마늘은 안 넣을게요. 마늘을 안 넣는 게 미역향이 살아있고 더 맛있더라고요. 그리고 고추, 그리고 미역 데쳐 놓은 거 물기가 잘 빠졌어요. 먹기 좋게, 먹기 좋은 길이로 이렇게 잘라줄게요. 네, 이제 양념을 해볼게요. 무는 그냥 물이 있는 채로 이렇게 홍고추랑 청양고추, 파 이렇게 넣고 별로 들어가는 거 없어요. 들기름 한 큰술, 통깨 한 큰술. 물미역이 부들부들하면서도 싱싱하게 살아있어요. 이렇게 해서 간을 하나 볼게요. 싱거우면 소금을 좀 더 넣어야 되니까. 네, 싱겁게 드시는 분은 지금 이 간이 딱 좋아요. 음, 저는 조금 간간하게 먹기 위해서 여기다가 맛소금을 음, 티스푼으로 반 정도 넣을게요. 음, 청양고추 넣었더니 칼칼한 게 맛있네요. 아주 깔끔하고 맛있어요. 네, 물미역 이렇게 무치면 미역향도 어, 살아있고 어, 새콤달콤 맛있어요. 무를 넣어서 시원하고 맛있어요. 이렇게 무쳐 드셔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